오늘 저희는 웹삼 생태계의 중대한 변화를 이끌고 있는 파일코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에 이르는 이 시기는 파일코인이 단순한 분산형 스토리지 네트워크를 넘어 웹삼 문명의 심장을 가동할 핵심 통합 인프라로 재탄생하는 결정적인 대전환기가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규제 명확성 확보, 거버넌스 탈중앙화, 그리고 실물 경제 기반의 DeFi 생태계 확장을 통해 파일코인은 전례 없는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특히 다가오는 십일월과 십이월은 이 변혁의 핵심 이정표가 될 전망입니다. 파일코인의 비약적인 성장을 이끌 다음 세 가지 핵심 모멘텀이 현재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첫째, 십일월 십팔 일 지니어스 법안 시행과 파일코인 on-chain cloud 출범. 미국 최초의 연방 스테이블 코인 규제 체계 발효에 맞춰 기관의 웹삼 결제를 위한 유에스디에프씨 기반 on-chain cloud가 전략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둘째, 십일월 이십팔 일 이전에 클래리티 법안 상원 표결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파일코인이 상품으로 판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이티에프 이티피 승인 문턱을 낮추고 기관 투자 장벽을 제거할 것입니다. 셋째, 십이월 십 일 PL Demo Day 개최, 클래리티 법안으로 규제의 명확성 확보 후 대형 브이씨와 에이아이, DePIN, 알더블유에이 기업들이 참여하는 기관 대상 로드쇼를 통해 파일코인 생태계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 지난 십일월 칠 일 파일코인 약 이백 퍼센트 폭등은 단순한 시장 반등이 아닌 위의 주요 일정들을 감지한 기관들의 선제적 매집 움직임으로 분석되며 파일코인에 대한 주류 금융시장의 깊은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파일코인은 법적 리스크를 근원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정교한 거버넌스 탈중앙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재단 권한 축소, 커뮤니티 투표 강화 등을 통해 에스이씨가 문제 삼는 재단 중심 토큰의 인식을 불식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적 탈중앙화를 넘어 정치적 탈중앙화를 확고히 하는 과정으로 이천이십육 년 토큰 lockup 종료에 대비하여 법적 리스크를 사실상 제로에 가깝게 만드는 과정이며 웹삼 철학을 구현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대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파일코인은 재단 중심에서 네트워크 중심으로 완전히 전환되며 그 성장세는 더욱 강력하고 광범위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유에스디에프씨 도입은 파일코인 생태계에 안정적인 결제 인프라를 제공하며 on-chain cloud 결제, DeFi 상품, 알더블유에이 토큰화 등 다양한 비즈니스 수요를 충족시킬 것입니다. 파일코인 DeFi는 스토리지 계약을 현금 흐름 자산으로 채권화하고 에스피 수익을 금융화하는 등 이더리움 DeFi보다 훨씬 강력한 실물 기반을 자랑하며 실물 기반 수익형 DeFi 사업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파일코인은 현재 웹삼 역사상 유례없는 세 가지 핵심 요소, 즉 에이더블유에스와 같은 강력한 클라우드 인프라, 이더리움과 같은 smart contract 에프브이엠 플랫폼, 그리고 다오와 같은 완전한 탈중앙 의사결정 시스템을 결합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파일코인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 기술적, 정치적, 법적 탈중앙화를 완성하며 에이더블유에스, 이더리움, 다오, 디파이가 결합된 웹삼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핵심 통합 인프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팔 일 지니어스 법안 시행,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 클래리티 법안 표결, 그리고 십이월 십 일 PL Demo Day는 이러한 변환점을 상징하며 파일코인의 미래를 결정적으로 형성할 중요한 순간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